My name is
예. 아, 예. 아차. 아이고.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용호랑입니다. 저는 이제 칸나쿠마리를 떠나서 기차를 타고 콜람이라는 도시로 가려고 해요. 그래서 이제 기차를 타러 왔습니다. 아무래도 여기가 시작역이라서 그런지 사람이 없습니다. 저는 한 명인데 티켓을 3명분 거를 끊어줬습니다. 3위 그런 플랫폼을 얘기한다고 그러더라고요, 아까. 근데 여기 지금 지나가신 티켓 직원이 또 3명분 거 예약되어 있다고. 근데 여기 다 쓰라고 한 칸. 여기 도착하자마자 바로 창구 가서 직접 한 거거든요. 이렇게 사기를 치네. 이 직원이 말해줬어. 3명분이야. 아, 드디어 왔습니다. 일단 숙소를 잡아야 돼서 숙소를 잡고, 숙소가 안 나와요. 아고다랑 부킹닷컴에. 여기 콜람이라는 도시가 그렇게 큰 도시가 아니다 보니까 좋은 호텔밖에 나오지 않습니다. 외국인을 다 받을 수가 없대. 와, 진짜 이런 변수가 있네. 진짜 한 군데만 더 가고 안 되면 그냥 큰 좋은 호텔 잡아야겠다. 지금 네 군데를 갔는데 다 외국인을 받을 수가 없대요. 다른 호텔도 외국인을 받지 않습니까? 아, 드디어 방을 구했습니다. 이거 이따 그래야지 그냥 잡으려고요. 아, 3시간 만에 진짜 방 엄청 돌아다녔어요. 6군데 돌아다녔습니다. 너무 힘든데? 대박이긴 하다.
좀 심각하긴 한데 방이 없어요. 카메라를 안 가져가가지고 숙소 앞에 이제 선착장이 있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선착장을 갔다 왔는데 짐을 풀고, 제가 알기로는 여기 콜람에서 알레피까지 가는 보트가 있는 걸로 이제 알고 있었는데, 코로나 정은 이제 저도 이제 정보를 보다 보니까 지금 현재로는 지금 알레피로 가는 보트는 없고, 제가 여기 온 이유가 사실 수상보트를 타고 이제 알레피로 가려고 했던 건데, 그래서 이제 내일 아침 일찍 일어나서 그냥 다시 알레피로 간 다음에 알레피에서는 이제 다른 지역으로 또 이제 이동을 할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아무래도 알레피가 큰 도시이다 보니까 그렇게 해가지고 내일 아침 일찍 일어나서 버스를 타고 알레피로 가야 될 것 같습니다. 일단 잘 됐습니다. 여기 빨리 나가서, 숙소도 컨디션이 너무 안 좋아서 지금 나갔다 들어오니까 찌린내가 굉장히 많이 나고, 지금 방 안에서 화장실에선 담배 냄새도 많이 나요 지금. 그런 실정이라 빨리 여기를 벗어나는 게 맞는 것 같습니다. 체크아웃을 하고 나왔습니다. 자고 일어나니까 목이 아프네, 목이. 곰팡이 냄새가 심해서 지금까지 여행하면서 거의 최악의 숙소이지 않았나. 머리도 아픈 것 같고 콧물도 나고, 확실히 방 컨디션이 안 좋으니까 냄새가 진짜 대박이었어. 갑자기 비가 쏟아지네. 이게 뭔 일이야. 갑자기 비가 쏟아져. 와, 버스 시간을 놓칠 것 같아가지고. 와, 진짜 비 재수도 없다, 재수가. 비가 그냥 막 쏟아지네. 비가 안 온다. 이제 저는 여기서 알레피에서 코치로 갈 수 있는 이제 보트를 알아보려고 일단 여기 버스 터미널 나와서 선착장 쪽으로 가봐야 될 것 같은데, 어딘지 모르겠네. 일단 좀 정보 좀 찾고 그 다음에 이동을 해야 될 것 같아요.
First line.
First line?
Nine, nine.
My name?
Ah, nine.
김, 김.
Kim, Kim.
Yeah, North Korea 김, no. South Korea 김.
South Korea Kim അല്ല.
Yeah. Excuse me, sorry. Camera, Sinhala. Coach. Boat. No boat.
Oh yes.
Ferry, ferry.
അല്ല, ferry. Oh yes.
Ferry.
ആ.
아, only bus. Coach. Coach only bus. No ferry. 아이고야. 아쉽게도 이제 코로나 전에는 코치까지 가는 수상보트가 있었는데 23년 기준으로는 지역을 이동하는 보트가 이제 운행을 안 한대요. 그러다 보니까 제가 이제 잘못된 정보로 이제 여기를 도시로 오게 됐는데 다음 도시로 가야 될 것 같은데 고민입니다. 뭔가 그래도 힘들게 왔는데 바로 떠나는 건 비 맞고 온 이유가 없는 것 같아. 숙소에 짐을 풀고 나왔는데 날씨가 굉장히 좋아졌어요. <laughs> 제가 아침에 비를 맞았던 날씨랑 완전히 다른 날씨가 되었습니다. 여기 이제 알레피가 이제 인도의 베네치아라고도 하고 도시 정 가운데 길이 있어서 보트부터 시작해서 여러 가지 이제 길로 이용을 많이 하고 있대요. 베네치아를 가본 건 아니지만 물이 굉장히 더러운 것 같아. <laughs> 또 이렇게 보니까 또 제가 이제 말레이시아에서 갔었던 말라카라는 도시랑도 비슷한 느낌도 나는 것 같아요. 거기도 이제 가운데 운하가 있어서 운하 위주로 이제 관광지로 조성되어 있는 곳인데 말라카가 굉장히 더 깨끗했던 것 같아. 네, hello. Yeah, 1 hour.
1 hour 500.
500. Expensive. <laughs> Sorry. Thank you. Have a good day. 와, 저거는 뭐야? 와, 완전 큰 보트가 있네. Hello. 오. 이야기를 들어보니까 저렇게 이제 아무래도 수로가 있다 보니까 교통수단으로도 운행을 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저거를 타고 한 바퀴를 돌아보면 괜찮지 않을까, 저한테 위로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Hello.
Small boat.
Ah, yeah, no, sorry.
A small canal, big canal, the 1 hour 400 rupees.
<laughs> Ah, for 1 hour, 400.
1 hour 400 rupees.
Oh, yeah.
Maximum 2-3 hours whole village covering this small canal.
<laughs> Okay. Ah, small, yeah. Sorry.
Come on.
Yeah. Ah, yeah. Here. <laughs> 마시자.
Then a big boat, yeah, government got a long
이렇게 가는 버스 시간대가 있네. 일단 여기 이거가 한 바퀴 도는 것 같아, 여기. 그래서 이걸 타고 돌아보려고 합니다. 오, 예. 오. 오. 좋은데? 이제 10분 뒤면 출발한다 그래서 어디로 가는지 모르겠는데 돌아오는 배가 있다고 하니까 출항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Last station. Come back here. 10루피. 엄청 싸다. 저렇게 이제 물 위에 떠 있는 보트들이 있는데 저게 이제 하루 동안 돌아다니면서 저 안에서 밥도 먹고 이제 다 식사랑 다 해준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저게 이제 하루 잡는데 한 15만원, 16만원 정도였던 것 같아요. 이 알레피란 도시를 하루 정도를 돌아다닌다고 합니다. 보트를 타고. 도착하면 저렇게 종소리를 내줘. 왜 베네치아 베네치아 하는지 알 것 같다. 진짜 왜 베네치아 베네치아 하는지 알 것 같아.
그냥 이런 곳이 길이야. 그냥 길이 엄청 좁고 양쪽으로 물이 있으니까 신기한 게 뭐냐면 이쪽에서 이 반대쪽으로 못 가니까 배를 타고 횡단보도 건너는 것처럼 이렇게 이동을 합니다. 아, 물의 옥잠이 엄청 많어. 근데 엄청 많은데 깨끗한 편은 아닌 것 같아. 어디까지 가는 거야? 지금 거의 2시간째 탔거든요. 근데 이제 사람들 다 내리고 저분이랑 저만 남았어요. 저밖에 없습니다. 다 내리고 이제 저밖에 없어요. 뭐야? 끝났어? 이제 종착역에 왔습니다. 근데 여기가 어디냐면 그냥 여기서 왔는데 지금 있는 곳이 여기입니다. 이렇게 돌아서 그래서 와, 나름 은행도 있고 알레피 마을이랑 비슷한 것 같아요. 조용한 마을이다. 남인도 쪽에는 확실히 천주교나 크리스찬들이 좀 많은 것 같아요. 여러 가지로. 여기를 이제 건널 수 있는 다리인 것 같아. 여기에 차가 지나갈 수 있는 다리였어. 폭이 딱 맞는데? Hello. 엄청 빠르다. 엄청 빠른데? 대박. 네, 출발 전까지 좀 시간 좀 있어서 간단하게 빵 하나랑 주스 한 잔 마시고 다시 배를 타려고 합니다.
അലാറം വന്നോണ്ടിരിക്കുകയായിരുന്നു.
Here, this, what is name? City name? Yeah, P U L A I L C U N L U. Ah, yeah. Thank you. How much is it? 애들 하교 시간이랑 걸쳐가지고 사람들이 많네. Yeah.
Yes.
What is your name? Sorry? YouTube name. YouTube name DNT89. Very long. <laughs> Ah, yeah. Yeah, picture. Yeah, YouTube. Yeah, India YouTube. Yeah, Korean YouTube. My name? My name, YouTube name? YouTube name? D N T number 8 9. Yeah. DNT 89. Yeah. 1, 2, 3. Yeah. <laughs> Very nice. Thank you. Thank you. 애들이 귀엽네. 애들이 귀여워. 역시 카메라에 관심이 많어. You. Yeah.
아.
Yeah. Yeah, you feel this today. Yeah.
5.
Yeah.
എന്നെ കാണിക്കില്ല, എനിക്ക് മുഖത്തിന് ഭയങ്കര അസുഖമാണ്.
Here, 말람 얄라마.
Image. നിങ്ങൾ ഈ ഭാഷ സംസാരിക്കുന്നുണ്ടോ?
Oh yeah. Yeah. 그러니까 말람 speaking.
ആ, മലയാളം speaking.
Yeah.
Malayalam എന്നാണ് പറയുന്നത്, വള്ളമല്ല. മല.
Yeah, 말라. Yeah, 말라. Yeah. 말라.
എന്താണ്?
<laughs> Yeah.
എന്താണ്?
Yeah, you handsome, very handsome. Yeah.
അതന്നെ.
Nice to meet you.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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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Yeah. 유명인사가 됐어 내가. Nice to meet you. Nice to meet you. You. What's your name? Vishnu. Vishnu. Yeah, very nice. What's your name?
Ayush.
Ayus. Vishnu Ayus. What's your name?
Karthik.
Karthik. Karthik Yellow. Karthik Yellow? Yeah. Korean hello. 안녕하세요. 엄마. Yeah. Very nice. Yeah. Yeah. 아우, 정신 없어. 다 같이 정신이 없다, 정신이.
Hello. <laughs> Hello. Thank you. Your friend? <laughs> No BTS. No BTS. BTS very handsome. Me no handsome. Sure. Thank you. Thank you. Bye. Have a good day. Thank you. See you. Yeah, thank you. See you.
What is your favorite place in Egypt? Place.
Be very handsome. RM here very big long. Jungkook very nice singer. Yeah. Suga a producer. Yeah, big. I mean, 어 깜짝이야. <laughs> J-Hope very nice dance dance. Yeah. Yeah, nice, very nice. 와. <laughs> 사람들한테 좀 피해가 간 것 같아서 죄송한 마음도 드네. 와, 진짜 불의 옥잠 개 많어. 저녁이 되니까 날씨가 흐려졌어. 아, 대박. 어두워졌어. 물바다야, 물바다 도시가. 지금 7시거든요. 8시간 탄 것 같아요. 배를 못 타가지고 걱정을 했는데 생각 없이 탔다가 <laughs> 왕창 탔어. 나는 한두 시간 정도만 타고 돌아오는 건 줄 알았어요. 근데 아니더라고요. 최소한 3시간을 가. 비가 갑자기 쏟아져가지고 저녁도 먹을 겸 그냥 여기 앞에 있는 식당에 들어왔습니다. 원래는 여기서 제가 가려는 코스가 이제 콜람에서 알레피까지 오게 되면 8시간 정도 걸린다고 해요. 그리고 알레피에서 코치까지 가게 되면 거기도 한 6시간 정도 걸린다고 하는데, 오늘 의도치 않게 알레피에서 이제 제가 오늘 갔던 마을까지 한 왕복 한 6시간 정도 걸렸던 것 같아요. 그래서 그냥 저는 간단하게 마을 한 바퀴 돌자는 식으로 탔던 배가 이 정도로 오래 걸릴 줄 몰랐고 다시 알레피로 돌아왔습니다. 오늘 영상은 이제 여기서 마무리하고 오늘도 이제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네, goodbye. Thank you. 프랑코.
Franco, Cheese smile.
Yeah, Cheese smile. 망둥어. 진짜 버스도 엄청 불편하고 움직이지를 못해가지고 엉덩이가 계속 엄청 아프다.